안녕하세요. 이빨연구티비 보아치과 박재현입니다. 오늘은 에어플로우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치과에서 스케일링 할 때 쓰는 장비 이름입니다. 스케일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. 스케일링이라는 게 치과의 가장 기본적인 진료이고 가장 중요한 진료입니다. 근데 병원에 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어요. 아, 내가 뭐 임플란트를 여러 개 하는데 스케일링은 덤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약간 그거 있죠. 뭐 시장에서 막, 아, 나 열 개 샀는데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돈을 받지 않고 이렇게 서비스로 해주는 곳이 또 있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긴 하겠지만은, 스케일링은 이 닦아주는 뭐 이런 가벼운 진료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. 쉽게 쉽게 하고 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진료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스케일링을 왜 해야 되고 치석이 왜 생기는지부터 간단하게 천천히 다 설명을 좀 해드려야 돼요. 우리가 입안에 침이 있잖아요. 침은 물이 아니에요. 물이 아니고 뭔가 끈적끈적해. 뭐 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. 뭐 우리 몸에 좋은 애들, 나쁜 애들 뭐 그냥 다 같이 살고 있어요. 치아는 항상 침에 젖어 있잖아요. 치아에 묻어 있으면 이게 조금 끈적끈적하거든요. 여기가 끈적하니까 치아에 가서 어떤 세균들이 가서 붙는데, 요 세균이 붙는 세균들도 순서가 있어요. 순서. 처음에 여기 단백질이 있을 때 거기 가서 딱 붙어서 사는 걸 좋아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럼 걔들이 먼저 치아에 가서 막 붙어요. 그럼 얘네도 생물이니까 먹어요. 우리가 뭘 계속 먹어주면 그게 입안에도 또 남겠죠. 그런 것들을 얘가 여기서 또 먹어요. 먹으면 어떻게 하겠어요? 먹은 다음에 분비를 하죠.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거기서 살기 좋아하는 애들이 또 있는 거예요. 그 뒤로 계속 이어서 앞에 애가 만들어 놓은 그 환경 속에서 사는 걸 좋아하는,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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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점점 순서가 있어요. 뒤에 붙는 애들일수록 나빠, 나쁜 놈들이에요. 안 좋아. 염증을 잘 일으키는 애들. 우리는 양치질을 왜 할까? 우리는 밥 먹었을 때 여기에 고춧가루가 껴서 그걸 빼려고 양치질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지금 치아에 붙은 이 끈적한, 그리고 그 위에 계속 붙고 있는 이 세균들, 한 달을 굶었어. 그러면 치석이 안 생길까요? 다 생겨요. 그래도. 왜냐면 치석은 내가 먹은 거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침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이 묻는 이거를 닦아내는 게 양치질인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양치질을 계속 하다가 잘 못해가지고 요렇게 붙는 애들을 플라그라고 부르고요. 얘네가 굳기 전에, 굳기 전에는 이게 이제 말랑말랑 이렇게 칫솔로 문대면 닦아지고, 또는 막 내가 손으로 긁어도 닦아지고 치실로 문대도 닦아지는 이런 상태를 치태, 플라그라고 하고, 좀 더 학술적으로 얘기하면 biofilm이라고 합니다.
세균으로 되어 있는 막. 요게 치아에 계속 쌓여요. 우리가 양치질을 거기 제대로 못 해줬어요. 그러면은 얘가 이제 뒤에 염증 일으키는 정도의 애들까지 와서 붙었어요. 그러면은 이게 충치를 일으키는 애면은 이를 썩히고요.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세균이면 잇몸이 붓고 심해지면 잇몸 뼈를 녹이겠죠. 그렇게 되다가 플라그에 또 계속 가서 쌓여요. 쌓이다 보면 이게 굳어, 딱딱하게. 그래서 치석이 되거든요. 치석은 염증의 첫 번째 원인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세균인데 다 굳어버렸어. 세균이 염증을 일으키는 건 세균이 우리 몸에 안 좋은 걸 분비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데요. 그런데 치석은 왜 뗄까요? 왜냐하면 치석 위에 플라그가 잘 붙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거기서 또 이제 염증을 일으키니까. 그러니까 스케일링 할 때 치석은 없애주는 게 좋죠. 플라그가 잘 붙을 수 있는 환경이니까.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뭐라 그랬죠? 치석이 아니고 치태예요. 치석이 되기 전 세균들이 뭉쳐있는 치태. 근데 이 치태는 안 보여요, 눈에 잘. 그냥 하얀색이거든요. 그럼 여기를 이렇게 내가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보세요. 그러면 뭐가 나와. 깨끗했는데. 그게 치태예요. 내 눈에 안 보이지만 항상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침에 젖어 있으니까. 내가 양치질을 지금 하고 돌아서자마자 바로 생기기 시작하니까 항상 있어요. 이 치태를 닦아줘야 되는 거죠, 스케일링에서도. 그런데 치석은